안녕하십니까. 2021년 1월 28일 목요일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정부가 앞으로 혼인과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뿐만 아니라 비혼 동거와 비혼 출산도 가족으로 인정받고 법적으로 지원받는 길이 열린다는 소식입니다. 또한 생산연령 인구 감소에 대응하고자 우수한 외국 인력 유치 확대와 정착을 위해 국내에 거주지나 근무처를 두지 않더라도 장기 체류할 수 있도록 비자 제도가 새로 마련됩니다. 한편 저출산과 고령화로 입학 정원을 채우지 못해 한계에 부딪히는 대학이 늘어나는 상황을 고려해 사립학교 종합관리 방안을 마련하고 대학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국공립대와 사립대의 역할 분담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29일 금융감독원 공공기관 재지정 여부를 결정할 기획재정부 공공기관운영위원회를 앞두고 민간위원들 사이에서는 대체적으로 금감원이 법적으로는 공공기관에 해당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또한 금감원은 지난해 라임, 옵티머스 사모펀드 사태에 대한 금융감독 부실 책임 논란에 이어 갑질 파견 등 새로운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공공기관 지정 목소리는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금감원 관리감독 정부부처인 금융위원회는 금융감독 독립성 등을 이유로 지정에 반대하고 있어서 공운위가 어떠한 결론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세 번째 기사는 반도체에서 시작된 공급 부족 기류가 전 산업으로 확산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LCD OLED 패널, MLCC, LED 칩, 2차 전지, ABS 등 정보기술 가전 핵심 부품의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 생산 차질을 걱정해야 할 상황입니다. 반발 소비 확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개발로 인한 경기 회복 기대로 부품 수요가 커졌는데 생산량은 턱없이 부족한 영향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공급 부족 사태는 지난해 코로나19 확산으로 부품사들이 보수적인 설비 투자에 나섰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27일 금융위원회가 28개 기업의 마이데이터 본허가를 내주면서 금융권의 마이데이터 전쟁이 본격화했지만 카카오페이처럼 예상치 못한 암초를 만나 심사 과정에서 난항을 겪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개정 신용정보법에 따라 통합자산조회 서비스를 운영하려면 마이데이터 사업권을 따내야 합니다. 이때 자본금, 보안체계, 사업계획, 전문성 등 여러 심사 요소가 반영되는데 문제가 된 것은 대주주 적격성입니다. 의결권 있는 지분 10% 이상을 보유한 주주가 제재를 받거나 소송이 진행 중이면 심사를 중단한다는 규정 때문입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최대 주주뿐 아니라 주요 주주도 경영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적격성을 봐야 한다며 여러 금융업 인허가에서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핀테크 업계 관계자들은 금융과 전혀 무관한 일로 신사업에 제약을 받는 일은 없어졌으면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